혹시 본인이 나쁜 댓글을 달고 싶은 마음이 생기시면은 마음만 가지십시오. 마음만.
찐도그 코리아, Let's go!
안녕하십니까. 찐도그 코리아 대표 이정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일 아침입니다. 날씨가 잔뜩 흐리고 오늘 전국적으로 비가 온다고, 온다고 합니다. 바람도 제법 세고 벌써 날씨가 잔뜩 흐려서 아직 어둡습니다. 우리 탄돌이하고 백호 영상 한번 올려봅니다. 우리 탄돌이 백호는 둘이 함께 살고 있습니다. 지금 백호는 예정일이 십이월 말일입니다. 배가 제법 제법 많이 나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요즘에 제가 한 일주일 넘게 찐도그 코리아가 많이 활성화가 떨어진 것 같아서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관심을 가져주신 분들이 많습니다. 또 좋은 글도 많이 올려주시고 힘이 되기도 합니다. 또 거기에 반면에 나쁜 악성 댓글을 다시는 분도 계십니다. 악성 댓글을 다시는 분들 어, 조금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댓글이 올라오지 않습니다. 제가 보류로 놔, 놔뒀다가 그분들은 두 번 다시 저희 유튜브에 들어올 수 없게끔 제가 차단하고 신고합니다. 계정을 바꿔서 다시 들어와도 또한 나쁜 글을 썼을 때는 차단을 합니다. 그래서 이왕이면은 잘 보시고 혹시 본인이 나쁜 댓글을 달고 싶은 마음이 생기시면은 마음만 가지십시오. 마음만. 그리고 좋은 글은 저한테 힘이 됩니다. 그래야 제가 또 신이 나서 영상을 많이 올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기저기에 진돗개 브리더 분들이 계시지만 아이들을 다른 곳, 또 저희 집 아이들을 이렇게 구경할 수 있는 거는 좋은 글을 달 수 있어야만 제가 힘이 되고 해서 영상을 올리게 됩니다. 이 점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 백호, 탄돌이, 우리 작은 아들이 어젯밤에 여기 보령에 내려와서 제가 두 아이를 함께 이렇게 산책을 하면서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됐습니다. 두 아이는 정말 인꼬부부입니다. 사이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 아이들 아기가 태어나는 것은 이십오 년도 십이월 마지막 날입니다. 그날이 우리 백호의 예정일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우리 백호, 탄돌이 자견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한 말씀 더 드리면은 좋은 댓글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좋은 일만 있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에 모여있는 종견들, oh yeah, 멋스럽고 듬직한 pride in here. 믿고 찾을 수 있는 곳, We're right here. 찐도그 찐도그 코리아. 힐링이 흐르고 vibe 더 깊어져. 따뜻함이 기준 되는 universe. Welcome to 찐도그 코리아. Of course.